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마스터입니다. 체인링크 관련해서 긴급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미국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발표하면서 코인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할 것이다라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많았지만 오히려 세력과 재단들이 이 이슈를 활용해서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서 이만 칠백이십 원대에 머무르고 있는데 그 이유가 체인링크의 가장 핵심적인 정보가 아직 발표가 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되돌림을 주고 있는 이유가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과 더불어서 미 대법원의 관세 관련 심리로 인해서 국제정세가 불안해지면서 글로벌 투자자들의 공포지수를 높이고 있기 때문인데 셧다운과 관세 이슈가 매도 압력을 높이고 있다는 거죠. 이러한 매크로 악재와 더불어서 세력과 재단들의 단기 차익 실현으로 가격을 의도적으로 누르고 있다. 개인 투자자들의 손절매를 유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체인링크가 과연 어디까지 조정을 받을 것이고 어느 지점에서 다시 한번 급반등을 주면서 이러한 고점이 나올 것이냐, 이게 가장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당부드리는 것은 세력들의 이러한 악성 개미털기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 이럴 때일수록 흔들리지 말고 물량 무조건 붙들고 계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이클 세일러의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백삼십 개를 추가 매집을 하면서 공격적인 저가 매수에 나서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당 약 팔만 구천 달러에 매수를 했고 비트코인 보유량을 육십오만 개까지 늘릴 것으로 밝히면서 다가올 상승장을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미국 연준에서 지난 시월에 한 차례 금리 인하를 했습니다. 영 점 이오 포인트 금리를 인하를 하면서 상승 랠리를 기대했지만 오히려 조정을 받았죠. 이렇게 조정을 받은 이유가 뭡니까? 미국 연방정부의 셧다운 그리고 중국발 이 관세 관련 이슈가 겹쳐서 터지면서 시장 불확실성 때문에 가격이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싸진 지금의 시점에서 기관들은 무엇을 준비하고 있습니까? 연말 산타랠리를 대비해서 돈 벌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알트 대장 코인 중 하나인 이 리플을 중심으로 이티에프 승인 여부가 관심을 받으면서 기관들의 자금이 다시 한번 유입이 되고 있어요. 이 정치적 이슈로 인해서 이탈했던 자금이 금리 인하 그리고 이티에프라는 이 재료와 함께 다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금이 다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게 뭐예요? 지금 이 하락이 단기적인 현상이라는 거죠. 흔히 하는 말로 개미털기라는 겁니다. 기관들의 자금, 이 수천조에 달하는 거대 유동성이 다시 유입이 되게 되면 알트코인들의 가격은 어떻게 되겠어요?
이 상대적으로 시총이 작은 알트코인들의 특성상 그 상승폭은 더 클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약간의 추가적인 하락의 움직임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결국 가격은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도 좋은 얘기지만 좋지 않은 얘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들 수익 내시는데 도움 되시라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큰 돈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가 인플루언서로 활동하면서 코인 포럼, 모임 등에서 친분을 쌓은 관계자들로부터 세력 재단들의 의도된 가격 흐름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는데, 세력 재단들은 체인링크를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 결국에는 크게 상승을 시킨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 후에는 바로 매도를 하면서 가격이 급락을 한다는 거예요. 호재와 악재가 겹친 큰 변동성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어찌 보면 양날의 검과 같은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이유가 조만간 lockup 해제 일정이 있기 때문입니다. Lockup 해제가 뭔지 다들 아실 거예요. 초기 투자자, 기관 투자자들이 매도할 수 있는 물량을 풀어준다라는 겁니다. 세력들의 물량이 시장에 갑자기 풀리게 되면 가격은 크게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의 재단, 세력들은 가격을 상승시킨 뒤에 고점에서 매도를 합니다. 이게 뭐 시세 조종 아니냐, 조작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드실 수가 있지만 여러분들께서도 잘 알고 계시는 대표적인 사건이 하나 있죠. 바로 카카오뱅크 임원진들의 대량 매도 사건입니다. 카카오뱅크 임원진들이 고점에서 주식을 매도하면서 주가를 폭락을 시킨 그러한 사건이에요. 메이저 코인들도 마찬가지인데 리플도 이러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Lockup 해제 일정에 맞춰서 가격을 상승시키고 매도를 하게 해줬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정말 경주마 타듯이 개미들이 고점에서 탑승을 할 때 오히려 매도 물량이 나오면서 큰 조정 단계를 거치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큰 손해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꼭 아셔야 하는 부분이, 코인은 급등이 나오면서 가격이 잘 상승할 때, 환호에 가득 찰 때 한 번에 크게 하락을 한다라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고래 등에 탑승해서 세력들과 똑같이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Lockup 해제가 풀리기 전에 목표가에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lockup 해제가 언제 되고 어디까지 오르는지 어떻게 아나요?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맞습니다. 재단이 이런 걸 일일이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기들끼리만 해먹어야 되니까요. 그런데 제가 누굽니까? 코인 인플루언서로 팔 년간 활동을 했어요. 제가 관계자를 통해서 lockup 해제 일정 그리고 재단의 목표가까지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 한해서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재단의 목표가라는 게 재단도 계획을 합니다. 어디까지 상승을 시켜야겠다라는 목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락업 해제가 풀리기 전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남들이 이제 탐욕 단계에서 광기에 사로잡혀서 매수를 할 때 우리는 고점에서 매도를 하고 저점에서 다시 준비를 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데 영상에서는 공개하기가 힘든 부분이 있어요. 최근 혼란스러운 장세가 이어지면서 일부 유튜버들이 제 정보를 남용하면서 회원가입이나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이런 거에 절대로 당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정확한 정보, 확실한 정보 저에게 받아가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문자로 일정이라고 남겨주시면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 있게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공개 도와드리겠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이런 거 절대 없고요. 문자 웹 발송 시스템을 통해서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 일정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제가 여러분들께 요구하는 것은 구독과 좋아요밖에 없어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데 일 초면 충분하니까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 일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 락업 해제 일정 꼭 받아가셔서 큰 수익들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급등 종목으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매일같이 무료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제가 종목명과 타점까지 자세하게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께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해드릴 수가 없잖아요. 추천을 해드리려면 지금 어떻게 수익을 내고 있는지 인증을 해야 여러분들의 신뢰가 생길 거기 때문에 제 계좌를 오픈하고 당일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우선은 팔월 십일, 자 이렇게 제가 토시 진입가는 일 점 이오 원에서 일 점 이육 원 사이, 그리고 목표가는 오 퍼센트 이상 자율매도 안내를 드렸죠. 지금 보시는 화면 제 업비트 실제 계좌고요. 자 이렇게 캡처 화면이 아닌 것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제가 문자에 안내 드린 대로 저도 똑같이 매매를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 내역 조금 이렇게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시월 팔일 토시 일 점 이육 원에 자 천만 원어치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했고 약 천백만 원 조금 넘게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십 퍼센트가 조금 넘는 그러한 수익인데 토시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자 이날이죠. 시월 팔일 이날인데 토시 시세가 이날 약 한 이십 퍼센트가량 이렇게 급등을 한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저는 이 중에 절반인 약 십 퍼센트 정도 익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이처럼 저도 매일 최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내고 있고 직접 매매를 하면서 여러분들께 종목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투자금 제가 확실하게 우상향 시켜 드리고 있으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는 이 급등 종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완벽하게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저에게 매일매일 이렇게 문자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 제가 항상 밤새 공부해가면서 정확하게 분석을 해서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자, 가운데 여기 보이시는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차곡차곡 수익 쌓아가는 기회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투자하시면서 혹시 손실을 보셨거나 물려 계신 분들을 위해서 급등 코인 하나를 제가 준비했습니다. 먼저 저도 같이 매수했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계좌를 공개하겠는데요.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첫 번째 종목은 삼백팔 퍼센트, 두 번째 종목은 이백칠십칠 퍼센트, 그리고 세 번째 종목은 이백십 퍼센트 현재 이렇게 수익 중에 있는데요. 그 아래에 보시면 유난히 수익률이 적은 종목이 하나 있는데 제가 가장 최근에 매수한 이 코인, 폭발적인 급등이 나올 코인이 바로 이겁니다. 결국 수익을 크게 가져가시려면 몇 가지 조건이 필요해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종목 선정이겠죠. 시장이 이렇게 좋은데 왜 내가 산 종목만 안 갈까 경험해 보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안 가는 종목은 절대로 안 가요. 그래서 이 종목 선정이 제일 중요하고, 두 번째는 타점입니다. 아무리 좋은 종목을 골랐어도 이 타점이 낮으면 수익이 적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모멘텀입니다. 계속해서 가격이 오를 만한 이슈를 가지고 있는가, 성장 잠재력, 상승 모멘텀을 가진 코인인가가 중요합니다. 특히 지금은 새로운 사이클이 시작되려는 시점이에요. 엄청난 규모의 자금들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코인 시장으로 몰리고 있어요. 돈이 몰린다, 이 유동성이 풍부해진다라는 것은 강세장이 시작될 것이라는 가장 확실하고 명확한 근거가 되겠죠. 그래서 전문가들은 이번 하반기부터 엄청난 역대급 불장이 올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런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매수를 해 놓았는데요.
특히 이 종목은 제가 재단 관계자를 통해서 정말로 어렵게 입수한 종목이에요. 세력 평단가와 목표가까지 입수를 했기 때문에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하는지, 그러니까 최소 어디까지 이 종목이 올라갈지까지 파악이 끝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원래는 제가 공개를 하고 있지 않다가 이번만큼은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나도 이 종목 받아보고 싶다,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에 제 번호가 있습니다. 상단에 있는 이 번호로 숫자 칠이라고 간단하게 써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확인을 하고 제가 안내를 드릴 텐데, 제가 뭐 돈을 받거나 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저와 제 구독자분들 다 같이 잘 되자라는 마음으로 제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로 칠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에 한해서 제가 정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